버츄오 플러스 머신의 버튼 불빛 패턴 안내. 녹색 불빛의 버튼을 눌러도 커피가 추출되지 않고 빨간색으로 두 번 깜빡인 후 다시 녹색 불빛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는 캡슐 투입구에 캡슐을 넣지 않은 상태에서 커피 버튼을 눌렀을 때 나타나는 불빛 패턴입니다. 이러한 현상은 캡슐 투입구에 캡슐을 넣은 후 다시 버튼을 눌러주시면 해결됩니다. 녹색 버튼을 눌러도 커피가 추출되지 않고 빨간색으로 두 번 깜빡인 후 녹색으로 변하는 경우, 캡슐을 넣지 않은 상태에서 버튼을 눌렀을 때 나타나는 현상으로 캡슐 투입구에 캡슐을 넣고 다시 버튼을 누릅니다. 이제 여러분은 최적화된 커피 머신으로 매 잔마다 최상의 커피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